제가 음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어, 다이어트 음식, 그리고 이천십칠 년에는 제가 운동에 대해서도 어, 비디오로 강의를 한 것이 많이 있는데요. 어, 근래 들어서 많은 분들이 간헐적 단식에 대해서 다시 설명을 한번 해달라라는 어, 요청이 많았고, 그리고 다이어트를 할 수 있는 방법, 살을 빼는 방법, 그리고 당뇨 식단에 대한 어, 이야기를 좀 더 자세하게 해달라고 하는 요청을 많이 받아서 오늘은 그 모든 것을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는 어, 전반적인 토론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아래에 있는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람 기능을 켜주시면 더욱 많은 분들이 저희 채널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하는 이 강좌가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그동안 굉장히 아, 고민을 하다가 음, 강의를 하게 됐는데요. 아, 왜냐하면 아, 많은 분들이 간헐적 단식에 대해서 설명을 해달라, 아니면 다이어트 식단에 대해서 설명을 해달라, 당뇨 식단에 대해서 설명을 해달라, 그리고 살을 빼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달라, 그리고 어, 살을 빼기 위한 운동에 대해서 설명을 해달라, 이런 말씀이 많이 있었는데요. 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다른 이야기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어, 굉장히 디테일한 것을 전반적으로 알게 되면 모든 것이 아, 이해가 되는데, 그러면 자신은 간헐적 단식을 했는데 실패했다. 그리고 어, 이런 운동을 하면 살이 아, 빠진다고 하는데 실패했다. 이런 말들이 왜 실패를 했는지 아, 그걸 쉽게 알아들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거의 어, 두 학기에서 삼, 삼 학기, 그러니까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의 어, 대학교 강의를 다 제가 설명을 해드려야 어, 이게 다 이해가 되다 보니까 지금 이 유튜브에서 다 설명을 해드릴 수는 없고요. 어, 다음 시간에 어, 여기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정확하게 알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좀 고난도의 이야기를 하고요. 오늘은 굉장히 쉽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쪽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지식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어, 그건 정확하게 아, 맞지는 않다라고 할 수는 있는데, 아, 그거는 아, 지금 일반인들을 설명하기 위한 거니까 어느 정도 감안을 하시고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모든 아, 다이어트 방법, 살 빼는 방법, 당뇨 식단의 아, 방법들을 어, 전반적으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가 생체에서 에너지원을 어떻게 쓰는지에 대해서 전반적인 이해가 필요합니다. 뭐, 뭐, 많은 분들이 벌써 아시겠지만 우리가 당을 대부분 에너지원으로 쓰죠. 자, 그래서 에너지원으로 우리가 글루코스를 쓰는데요. 이제 우리가 당이라고 하죠.
그 glucose가 이제 탄수화물에서 오죠. 그럼 탄수화물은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그럼 이것만 가지고도 어떤 종류의 탄수화물이 있느냐만 제가 설명을 해드려도 지금 뭐 한 이십 분을 쓸 수가 있으니까 그건 넘어가고, 그 탄수화물이 우리 몸에 들어오면 그게 우리가 소화를 해서 결과적으로 glucose와 갈락토스와 fructose란 세 가지 당의 종류로 어, 그 소화가 돼서 흡수가 됩니다. 그럼 그 세 가지는 궁극적으로 우리가 쓸 수 있는 에너지원으로 쓰게 되는데요. 지금 당장 써야 될 아, 만큼의 에너지를 아, 그때그때 먹는 게 아니라 한, 하루에 세 끼나 두 끼를 먹어서 한꺼번에 많은 양의 그 에너지원이 들어오게 되죠. 그러면 몸에서는 나중에 쓰기 위해서 그 당을 아, glycogen이라고 하는 것으로 바꿔놓게 됩니다. 아, 그럼 그 glycogen으로 바꿔놓는데 그것만 가지고도 너무 많이 남아있다. 그러면 그것을 지방으로 만들게 되죠. 그래서 지방은 좀 더 오랫동안 어, 저장할 수 있는 저장소고, glycogen은 임시적으로 어, 저장해뒀다가 어, 쓰는 그런 음, 그 저장소죠. 자, 이 컨셉을 이해하시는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굉장히 간단한 컨셉인데 사람들이 이것을 들었다고 하더라도 그 생각을 안 하기 때문에 자신이 다이어트를 하거나 운동으로 살을 빼거나 어, 뭐 단식을 해서 살을 빼려고 할 때 나는 왜 안 빠지지? 라고 실패를 하는 경우가 이것을 전반적으로 이해를 못했기 때문에 실패한 이유를 못 찾는 겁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자, 실제로 어, 간헐적 단식을 했는데 살이 안 빠졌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살이 빠지신 분과 살이 빠지지 않은 분들이 차이가 어디서 났을까요? 자, 물론 이 간헐적 단식을 하다가 잘못해서 중간에 뭐를 먹으면서 자기는 안 먹었다고 생각하는데 어, 잘못한 경우도 있지만 실제로 정확하게 했는데도 어, 살이 빠지지 않은 분들이 아, 문제가 어디서 있냐면, 이렇게 열여섯 시간이나 특정 시간 동안 어, 단식을 했을 때 그 단식하는 동안 어, 지방을 써야 되겠죠. 어, 그러면 결과적으로 지방을 쓰기 위해서 내가 현재 몸에 있는 어, glucose가 모두 다 고갈이 되고, 그게 다 고갈이 되면 잠시 저축을 해놨던 에너지원인 glycogen이 모두 다 고갈이 돼야지만 이제 본격적으로 지방을 쓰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어, 자신이 열여섯 시간 공복하기 전에 아, 먹은 음식들이 어, 굉장히 많고 자신이 glycogen의 그 스토리지가 굉장히 많았다면 그 열여섯 시간 동안 어, 쓰는 게 glucose를 바로 몇 시간 만에 쓸 테고, 거의 열여섯 시간 동안 가지고 있는 glycogen을 충분히 쓸 시간이 있었다면 결과적으로 어, 지방을 안 쓰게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glycogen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들은 열여섯 시간만 가지고는 지방을 뺄 수가 없다는 겁니다. 물론 이게 수학적으로 딱 그 시간이 딱 돼야지만 이게 쓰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는 쓰지만, 만약에 자신이 glycogen storage가 많아가지고 glycogen을 거의, 어, 쓰고 만약에 나머지 두 시간을, 어, 지방을 썼다 그러면은 어, 그 지방을 쓴 용량이 다시 먹기 시작했을 때 굉장히 많은 양을 먹다 보니까 그때 바로, 어, 지방으로 만들어 버릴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그 만들어진 지방의 양이 내가 열여섯 시간 동안 단식을 할 때 마지막 두 시간밖에 지방을 안 썼다면 그 두 시간 안에 쓴 만큼보다 더 많이 만들거나 같이 만들었다면 결과적으로 살이 빠질 수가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어떻게 돼야 되냐면 열여섯 시간 이상의 단식을 해야, 어, 효과적인, 어, 지방을 뺄 수 있다는 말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실제로, 어, 자신이 살이 찐 사람이, 어, 자신은 가장 효과적으로, 어, 지방의 살을 빼겠다 하면은 제일 좋은 방법은 긴 단식을 하는 거죠. 간헐적 단식이 아니라 뭐 이십사 시간, 삼십육 시간, 사십팔 시간, 뭐 칠십이 시간의 단식을 하게 되면 열두 시간이든 열네 시간이든, 어, 그 사이에 glycogen을 다 썼고 나머지는 이제, 어, 지방으로 에너지를 보충하게 되는데요. 어, 그러면 어떤 사람이 glycogen을 열두 시간 동안, 아, 걸려서 다 쓰게 되고 그 다음부터, 어, 열여섯 시간 단식에서 그러면 네 시간만, 아, 지방을 태웠다고 하면 그분이 열여섯 시간 단식을 안 하고 삼십육 시간을 했다 하면 열네 시간에 glycogen을 다 쓰고 열네 시간부터 삼십육 시간까지는 완전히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쓰기 때문에 지방을 태워 없앤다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이분이, 어, 열여섯 시간에 다시 먹으면, 어, 글루코스도 들어왔고 그거를 많이 쓰니까 glycogen으로 바꿨고, 그러면 그걸 나중에 앞으로 또 열네 시간 동안 태우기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하루에 두세 시간만, 어, 지방을 쓰게 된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물론 이걸 제가 설명하기 위해서 뭐, 어, 흑백 논리로 이렇게 딱 말을 했지만, 어, 솔직히 그렇게 되진 않고요. 약간은, 어, 겹치게 되는데 설명을 쉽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니까 양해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간헐적 단식이 전혀 효과가 없냐? 그런 건 아니죠. 먹는 시간 동안 다시 지방을 만들고 열여섯 시간 동안 단식을 할 때 태워 없애는 양이 적기 때문에 드실 때 너무 많은 식사를 하면 안 된다는 얘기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어, 꼭 살을 빼려고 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건강하기 위해서 간헐적 단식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아니면은 실제로 살을 빼려고는 했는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 자신은 살은 안 빠지는데 몸이 가벼워지고 어, 컨디션이 좋아졌어요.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이 아, 그 간헐적 단식에서 좋은 효과는 보되 어, 그렇게 지방을 태울 수는 없었지만 거기에 대한 나름대로의 효과를 봤다는 거죠. 자, 그런데 제가 간헐적 단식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다 보니까 어, 당뇨 환자분들이 이제 이걸 바로 해보시겠다고 하면 어, 좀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뭐 인슐린이나 아니면 sulfonylurea 같은 glipizide, glyburide, glimepiride 같은 약을 드시는 분들이 어, 그 약을 먹고 간헐적 단식을 하게 되면 어, 그 단식 시간 동안 저혈당이 와서 큰 문제가 될 수도 있으니까 당뇨가 있으신 분은 반드시 의사와 상의를 하시고 단식을 하실 때 약의 조정이 꼭 필요하다는 거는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천십칠 년에 제가 강의한 것이 또 있는데요. High Intensity Interval Training이라고 해가지고 어, 고강도 간격 운동이라고 해서 운동을 하는 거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결과적으로 이 간헐적 단식을 이용해서 살을 빼시겠다 하면 어, 제가 말씀드렸던 glucose를 몇 시간 만에 쓰고 그 다음에 glycogen을 쓰는데, 만약에 운동을 하게 되면 여기서 특히 이제, 어, 고강도의 운동을 하게 되면, 어, 그 glucose와 glycogen이 남아있는 것을 더 빠른 시간에 쓰게 되죠. 아무래도 운동을 했으니까 거기에 에너지원을 쓰, 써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glycogen이 빨리 고갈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고강도 간격 운동을 초기에 시작해서 glycogen을 완전히 빨리 고갈되게 됐다면, 그러면 열두 시간이 아니라 뭐 여덟 시간 만에 다 고갈을 했다. 그럼 여덟 시간부터 나머지 열여섯 시간까지 그 여덟 시간 동안 그 지방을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어 버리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그때 지방을 쓰고, 그리고 그 다음날 드실 때 많은 탄수화물을 드시지 않고 적게 드셨다면 그 두 번째 날은 glucose와 glycogen을 만들 수 있는 양이 적게 되죠. 그러면 두 번째 날에는 적게 드셨으니까 고강도 운동까지 겸비했다 하면은 여덟 시간을 뭐 좀 더 단축을 할 수 있고, 그러면 나머지 시간이 더 많은 지방을 태우게 될 수 있다는 거죠. 이제 그런 식으로 하셔야 되는데, 이제 간헐적 단식을 하면 먹을 때는 아무거나 먹어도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굉장히 많은 양의 탄수화물을 먹게 되면 그 탄수화물이 많이 들어오면서 인슐린이 분비되고, 그 인슐린으로 인해서 어, glycogen뿐만 아니라 더 많은 어, 지방을 만들게 돼요. 그럼 그 지방이 결과적으로 열두 시간부터 열여섯 시간까지 어, 그 지방을 썼다면 지금 먹었을 때 지방도 만들었잖아요. 그러면 그 지방이 그때 다 쓰여지니까 결과적으로 내가 먹었을 때 쌓아놓은 지방을 다시 부셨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나는 거기에 대해서 내 밸런스가 적자가 안 됐기 때문에 체중이 빠지지 않는다는 거죠. 자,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게 여러 번 같은 거를 말씀을 드리는 것 같은데요. 진짜로 좀 그렇긴 하거든요. 그런데 이것을 잘 이해를 못 하셔가지고, 이해를 했으면 당연한 건데 어, 나는 왜 이거를 했는데 실패를 할까? 그 생각을 안 하셨기 때문에 제가 반복을 좀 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다음에 제가 여기에 대해서 좀 더 학술적으로 설명을 해, 해드리고 싶은데요. 너무 학술적으로 가게 되면 솔직히 대학교에서 생물학을 전공하거나 아니면 의대생이나 의사들 정도가 돼야 알아들을 수 있을 가능성이 많아서 제가 너무 학술적으로 안 가려고 하다 보니까 또 쉽게 설명하니까 또 너무 그렇네요. 하여튼 음, 그래도 자기가 공부를 하면서 정확하게 알고 싶다는 분을 위해서 제가 좀 더 어, 너무 깊지는 않지만 아, 좀 테크니컬한 부분을 어, 설명을 해드리면서 다음 시간에는 여기에 대해서 좀 더 깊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